화악산 북사면 내려가고 있는데요. 눈이 이렇게 안 녹았네요. 어우, 엄청납니다. 윈스톰 4계절 치고 4계절용 타이어 기본 타이어 키고 이 길을 올라왔어요. 보시다시피 눈이 엄청 이쪽에는 많네요. ESP ECS는 안 키고 그냥 치고 올라왔는데 올라올만 합니다. 눈은 너무 멋있고 여기서 눈썰매 타면 끝내주겠네요. 아까 그분들이 아마 K5 세워놓고 올라온 것 같아요. 브레이킹은 좀 ABS 작동을 하고요. 지금 기온이 차에서 찍으면 마이너스 1도 정도 나오니까 지금 얼어서 눈들이 얼어가지고 더 접지력은 좀 더 나오는 것 같은데 윈스톰 사륜으로 잘 올라왔어요. 좀 힘있게 치고 올라오면서 계속 이게 각도가 상당히 나오는데 이 각도를 다 치고 왔습니다. 심한 곳은 초입세가 제일 심하고요. 북사면 쪽에서 터널 직전에서 우측으로 빠져나오면은 이제 이 길로 들어서는데, 초입에서는 조금 탄력으로 밀어 올려서 가야 되는데 중간에 이것도 엄청 셉니다. 그래서 ABS 지금 작동하면서 내려가고 있고, 미끄럼 방지 사륜은 안 켰어요. <clears throat> 그런데도 뭐 잘 치고 올라왔어요. 그래서 어려움은 별로 없었고, 살짝 살짝 뭐 미끄러지는데 쑥쑥 밀어주니까 밀어주면은 나옵니다. 줄줄줄줄 빠져나와서 잘 내려가시고, 올라칠 때도 이거 각 꽤 나오거든요. 한 30도도 나오는 것 같은데 20도 넘어가요. 그래도 잘 밀고 나오네요. 꼭 윈터 타이어 끼고 뭐 저기 뭐야 집 랭글러나 뭐 루비콘이나 그 차들만 올라오는 게 아니고 다른 차들도 잘 올라올 수 있어요. 보시다시피 이 정도인데 세게 안 밀고 그냥 쓱 밀어도 뭐 얼마든지 치고 올라오고, 잘하면은 승용차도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잘하면은 뭐 승용차도 당연히 윈터면은 뭐 당연히 올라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. 윈터 아니면은 조금 도전할 수도 있는데, 도로폭이 좁아서 돌리기는 좀 나빠요. 한번 빠지면은 못 나올 것 같아요. 네. 빠지지만 않으면.